자, 여기는 여월동 구장입니다. 어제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오전에 왔는데 두 분이 왔다가 사람들이 안 나와서 집에 가시고 저 혼자 이렇게 남아서 개인적인 연습하는데 저도 이제 집에 가봐야겠습니다. <laughs> 요새 족구 좀 한다고 이렇게 얼굴이 타져가지고 좀 얼굴을 관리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도 지금 어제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항상 하루하루 열정적으로 깨달음 얻어서 저만의 족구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하여 오늘도 이렇게 족구장에서 쓸쓸히 독고다이, 독불장군이 아닙니다. 독고다이입니다. 그러니까 독불장군은 이제 경기할 때 이 화합을 못하고 이끌지를 못한다고요. 공격수 같은 경우는 이 전체를 아우르면서 이끌 줄 알고 분위기를 업시키면서 그리고 이렇게 팀워크, 독불장군은 팀워크를 모르죠. 저는 이제 독고다이, 그래서 팀워크를 그 누구보다 중시하면서 그리고 이제 느낌이 살아있는 센스가 있어야 한다고요. 센스가 뛰어나야 되고 느낌이 그만큼 아주 공감 능력이 뛰어나야 한다고요. 그게 바로 독고다이라고요. 독불장군은 이거하고 전혀 반대, 자기 혼자 홀로 아리랑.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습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해요. 자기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연구하면서 계속 뭐가 문제인가 그런 것을 빠르게 간파를 해야지만이 어제처럼 자신 없게 때리는 거 막바로 고민하면서 한 10분 정도 계속 해보니까 그냥 깨달았어요. 오늘 특히 이제 팔 직선적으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곡선적으로 이렇게 둥그스럽게 당기면은 어깨도 그만큼 풀리면서 몸이 점점 좋아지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술은 직선이 아니고 곡선입니다. 정치, 국방, 금융, 이것은 직선이라고요. 그래서 예술은 스포츠를 잘하려면 이렇게 곡선적인 그런 이 감각이 뛰어나야 된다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